지금 소개할 렌즈는 이번에 출시한 시그마 14mm f1.4 DG DN 아트 렌즈입니다. 이 렌즈는 천체, 건축물 등 원거리 촬영에 특화된 렌즈로 세계 유일하게 14mm 화각대에서 f1.4 조리개를 갖고 출시됐습니다. 렌즈 구성은 15군 19매, 특수 렌즈는 총 8매가 사용됐습니다. 조리개 날수는 11매이며 최소 초점거리는 30cm이고 무게는 소니 E마운트 기준으로 1160g입니다. 먼저 전면 캡을 보시면 캡 분실이 되지 않도록 잠금 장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후면 필터를 수납할 수 있는 두 개의 슬롯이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삼각대 소켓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장시간 촬영에서 고른 무게 분산으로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합니다. 후면 부분을 보시면 시트형 후면 필터 장착이 가능한 홀더가 있습니다. 천체 촬영 등에 매우 유용한 촬영이 가능합니다. 분실 방지를 위해 잠금 설계도 적용되었습니다. 여러 버튼 중에 가장 소개해드리고 싶은 버튼은 MFL 스위치입니다. 천체 촬영에서 보통 수동 모드로 촬영하시는데 작은 흔들림에도 돌아갈 수 있는 초점 링을 고정해주는 스위치로 장노출 촬영 등에 아주 유용하게 활용 가능합니다.